돌아서는 너를 보며 난 아무 말도 할수 없었고 슬퍼하기엔 짧았던 나이에는 저물어갔네 지나친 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26기 여자들로 구성된 초록 안경이라는 밴드이고요. 원래는 다섯 명인데 베이스 친구가 못 오게 돼서 네 명이서 무대를 서게 됐는데 그 재밌게 봐주세요. 저희가 제일 옹졸한 무대일 것 같은데 귀엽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제 이름은 0310입니다. 함께 즐겨주세요.